본격적인 모험을 시작하는 레벨이 요즘은 적어도 진짜 200부터 시작입니다. 하이퍼버닝 시즌은 260부터라고 볼 수 있지만 본격적인 메인 스토리에 들어가는 건 200레벨인 아케인 리버부터 시작이라고 보면 되겠죠. 200레벨부터 캐릭터들은 몸에 달라붙기 시작하는 게 있습니다. 스토리를 진행하면서 볼 수 있는 아케인 포스라는 것이죠. 아케인 포스가 없으면 우리들은 아케인 리버의 몬스터들을 때릴 때 아주 아주 약한 데미지가 들어가게 됩니다. 자기 자신의 힘을 100% 발휘하지 못하는 거죠. 아케인 리버의 몬스터들은 엄청난 밀도의 에르다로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이를 잡기 위해서 아케인 포스를 사용할 줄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캐릭터의 외적인 능력은 강력하지만 영혼의 힘이 약한 느낌이라고 합니다. 하지만 아케인 포스라는 것은 에르다의 힘을 오랜 시간 강화한 사람만이 사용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그래서 우리들이 선택한 방법은 우리 몸속에 있는 에르다를 아케인 심볼이라는 형태로 각인시키는 것입니다. 아케인 심볼은 영혼을 지켜주는 토템과도 같은 각인으로 고농도의 에르다 경류 속에서 영혼의 강함을 유지하기 위해 반드시 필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관조자에게 가장 기본적인 심볼을 받게 되는데 아직 아무런 심상이 맺혀있지 않습니다. 관조자는 플레이어가 있는 장소에서 충분한 경험을 하면 완전한 심상이 맺힐 뿐만 아니라 그 힘을 강화할 수도 있게 될 거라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망각의 호수, 추추, 레헬른 등 사건을 해결하고 사람들을 도와주다 보면 그 지역에 아케인 심볼이 생기고 강화할 수 있게 되며 그 힘으로 아케인 리버의 끝까지 다다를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플레이어는 아케인 포스를 다룰 수 있기 때문에 길을 헤쳐나갈 수 있었지만 메이플 연합의 인원들은 그럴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찾은 방법이 육체에 에르다를 각인하는 것이 아닌 외부 물질에 분해 마법을 걸어 에르다 장벽을 뚫는 방법을 채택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그란디스 연합원인 멜랑의 도움을 받았고 재료로 사용할 특수한 광석을 찾아냈는데 이 광석이 매우 특별해서 개수가 많이 부족했습니다. 그런데 이게 에델슈타인에 있는 루광석과 성분이 똑같은 것이었고 그렇게 지그문트가 대량의 루광석을 제공하기로 함으로써 연합원들도 대적자만큼은 아니지만 아케인 리버에서 힘을 합쳐 싸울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시간이 흘러 검은 마법사를 잡은 뒤 새로운 세상인 그란디스로 떠나게 됐을 무렵 그곳에서도 우리는 어센틱 포스라는 새로운 힘을 만나게 됩니다. 세르니움에 처음 입성한 대적자에게 칼라일은 최근 그란디스 서쪽을 중심으로 마력 장막이 감지된다고 하는데요. 노바족은 그란디스 동쪽에 거주하기 때문에 모를 수 있다고 합니다. 현재 이 장막에 대해서는 조사 중이며 세렌은 이 장막이 나타난 이후로 힘을 쓸 때 이상한 저항감이 있다고 합니다. 일반인들에겐 크게 상관이 없고 특정한 힘을 가진 자들에겐 부정적인 영향을 끼치는 것 같다고 하네요. 확실히 전투를 경험해본 이후 힘이 제대로 발휘되지 않는 것을 느낀 대적자는 이를 이데아에게 말합니다. 이데아와 호크아이, 제키도 뭔가 벽을 느꼈다고 하며 서둘러 해결 방안을 찾아야겠다고 합니다.
이후 이데아가 마력 장막에 대해 조사를 마치고 알려주는데요. 이 장막은 초월자의 힘으로 만든 거라고 합니다. 장막의 효과는 영향권에 있는 생명력을 약화시키는 것이기에 힘이 제대로 발휘가 안 되는 것입니다. 전에 말한 대로 일반인들은 효과가 없으며 일정 수준 이상의 에너지를 가진 생명체에게만 반응하고 대상에 따라 그 정도도 다르다고 합니다. 대적자가 가장 민감하게 반응하는 이유였죠. 이런 차이가 발생하는 이유는 아무리 초월자라도 이런 방대한 힘을 사용하는 데에는 제약이 있기 때문에 대상에게 제한을 줬다는 가설이 있고, 또 다른 가설은 자신의 기준에 미치지 못하는 자는 상대할 가치가 없다라는 뜻으로 볼 수도 있다고 합니다. 이데아가 찾은 해결책은 아케인 심볼에서 힌트를 얻었습니다. 새로운 심볼을 육체에 각인하는 것. 아케인 심볼이 경류로부터 우리를 지켜줬다면 새로운 심볼은 초월자 다르모어의 간섭으로부터 우리를 지켜줄 것입니다. 아케인 심볼처럼 에르다를 정제할 것이지만 아케인 리버의 특수한 에르다와 다른 일반적인 에르다는 포착하고 심볼로 만들기가 어렵다고 합니다. 그때 이데아는 원래 그란디스에 존재하던 에르다가 마력 장막과 충돌하는 것을 발견했다고 합니다. 정확한 이유는 모르지만 마력 장막은 불균형을 초래하는 힘이기에 균형을 유지하려는 에르다와 부딪히는 것 같다고 하네요. 이 에르다는 보통 에르다보다 강한 힘을 가지고 있었기에 이것을 심볼로 만들기로 했답니다. 이 힘을 어센틱 포스라고 부르기로 했지만 현재 에르다를 심볼로 만들 수 있는 건 고작 한 개에 불과했습니다. 이데아는 이 심볼들은 앞으로의 싸움에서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할 것이며 마력 장막이 펼쳐진 곳에서 어렵지 않게 찾을 수 있을 거라고 합니다. 그렇게 대적자는 첫 번째 어센틱 심볼 세르니움을 얻게 되고 이후의 모험에서도 마력 장막이 펼쳐진 지역에서는 어센틱 심볼들을 얻게 됩니다. 최근에 들어왔던 어센틱 심볼에 대한 설정의 재정립에 관한 이야기였습니다. 그란디스 쪽으로 무대가 넘어가면서 생긴 어센틱 포스에 대한 설정을 더 자연스럽게 녹여냈습니다. 아르테리아는 에레브 쪽인데 어떻게 어센틱 포스가 존재할 수 있느냐, 그란디스이지만 판테온, 헬리시움 쪽엔 왜 어센틱 포스가 없었는지, 그란디스 동쪽 지역에는 왜 포스가 없는지에 대한 이유도 간단하게 설명이 됩니다. 기존 어센틱 포스의 설정은 고대신과 관련된 특별한 힘이라는 설정이었는데 그걸로는 뭔가 허술한 점이 많았는지 이번에 다시 제대로 정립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런 디테일 수정은 항상 좋은 것 같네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